이재명이 공공기관 업무보고 자리에서 책갈피 달러 밀반출 사례를 언급했다. 문제는 발언의 취지가 아니라 왜 그 예시였느냐다. 밀반출 수법은 수없이 많다. 그런데 이재명은 왜 하필 책갈피 달러라는 표현을 콕 집어 언급했을까? 도둑이 제발 저리는 신보 아닌가? 이 수법은 단순한 사례가 아니다. 이천십구 년 쌍방울 그룹의 대북 송금 의혹 사건에서 북한으로 달러를 전달하기 위해 사용된 방식으로 이미 국민 기억에 강하게 남아있는 상징이다. 이에 대해 나경원 의원은 기자회견장이 아니라 자신의 페이스북을 통해 입장을 밝혔다. 단순한 행정 질책이 아니라 과거 대북 송금 논란과 겹치는 무의식적 고백처럼 들린다는 주장이다. 이건 유죄냐 무죄냐를 따지는 문제가 아니다. 재판 결과를 말하자는 것도 아니다. 쟁점은 하나다. 왜 이재명이 굳이 대북 송금 의혹의 상징으로 굳어진 수법을 공식 석상에서 다시 꺼냈느냐는 질문이다. 대북 송금은 단순한 기업 비리가 아니다. 북한으로의 불법 자금 이전 의혹은 안보와 주권 그리고 국가 신뢰의 문제로 이어진다. 그래서 이 발언은 경고가 아니라 과거 논란을 다시 소환한 장면으로 받아들여지고 있다. 정치에서 말은 중립적일 수 있어도 상징은 결코 중립적이지 않다. 엔딩 한마디. 문제는 의도가 아니라 왜 그 단어였느냐다. 정치는 해명이 아니라 선택으로 평가받는다. 구독과 좋아요, 당신의 생각 댓글로 남겨주세요.